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저희 오늘 아침에 엔비디아 3분기 실적 발표 어닝 콜 라이브로 진행을 해드렸죠. 이번에는 이제 그 실적 발표 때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핵심 포인트만 꼽아서 요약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먼저 실적 수치들부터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 볼게요. 네, 엔비디아는 회계연도 2025년 3분기에 350억 8,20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와 비교하면은 94% 증가한 수치이고요. 직전 분기와 비교해도 17% 정도 늘어난 정도예요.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193억 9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 역시 전년 동기 대비 109%, 직전 분기 대비로는 16% 정도 늘어난 수치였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비록 매출에 있어서 더 이상 전년 동기 세 자릿수 성장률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어떤 분들은 성장이 둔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94%라는 성장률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죠. LSEG가 집계한 애널리스트 평균 전망과도 한번 비교해보면요. 주당 순이익에 있어서도 또 매출에 있어서도 애널리스트들이 전망했던 것보다 실제 실적이 더 좋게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분 좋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던 것이죠. 조금 더 엔비디아의 매출을 사업부별로 나눠서 살펴보면요. 역시나 이번 분기에도 가장 핵심이 되었던 것은 이 바로 데이터 센터 사업부였습니다. 이제 이전까지는 그냥 단순히 데이터 센터 사업부로만 표기하던 것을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는 이제 컴퓨터 사업부와 네트워크 사업부로 이제 분리해서 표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트워크 사업부의 경우에는 이번 분기에 지난 분기 대비 매출이 소폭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것에 대해서 일시적인 현상이며 지금도 계속해서 네트워크 수요가 좋아서 이 부분은 곧 다시 반등할 것으로 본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한 바 있습니다. 이외에 다른 사업부에서도 전체적으로 매출 증가를 기록하면서 아주 호실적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주가는 실적 발표 이후 애프터마켓에서 2.53%나 하락했는데요. 그 원인이 되었던 거는 이제 가이던스였습니다. 사실 가이던스도 나쁘게 나온 것은 전혀 아니었어요. 다가오는 4분기 매출에 대해서 엔비디아는 375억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수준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내다보았는데요. 여기서 이 마이너스 2%, 즉 가이던스 범위의 이 하단이 애널리스트 전망에 비해서 더 낮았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4분기 매출에 대해서 370억 8천만 달러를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375억 달러에서 마이너스 2%가 하게 되면은 367억 5천만 달러 수준이 나오는 것이니 가이던스의 하단이 애널리스트들의 평균보다 조금 더 낮았던 셈이죠. 그냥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정도를 가지고 주가가 하락할 정도이냐라고 하면은 사실 그것도 약간 엔비디아 입장에서 억울할 것도 같습니다. 매출에 있어서나 수익성에 있어서나 모두 다 시장의 기대를 상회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고, 가이던스 또한 크게 나쁘지 않았는데 그냥 기존에 시장에 가지고 있었던 기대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그것을 충족시키지 못한 그런 좀 다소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한 가지 커뮤니티에서 재밌는 글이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요.
이번 애프터마켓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지금 엔비디아 주가가 애프터마켓에서 하락하고 있는 거는 사람들이 원했던 것만큼 더 큰 수준으로 기대를 상회하지 못했기 때문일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놓자 그거에 대해서 야, 무슨 시장이 중국인 부모들이냐, 흔히 이제 미국에서 아시아 계통 이제 부모님들이 교육열이 강하니까 자녀들을 막 박하게 키운다 이런 밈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치 시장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잘했는데 더 잘하기를 바래가지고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뭐 이런 농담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 가지 또 짚어볼 포인트는 이제 블랙웰에 대한 부분입니다. 블랙웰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세대 엔비디아의 반도체 시리즈는 이 기업의 미래 성장을 견인할 가장 핵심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성패에 따라 정말 많은 게 걸려있죠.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기대가 높은 상황이고 앞으로 성장이 조금도 꺾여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라도 이 블랙웰 제품에 뭔가 차질이 생기거나 하면은 생각보다 큰 타격으로 돌아올 수 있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최근 이 엔비디아 블랙웰 제품에 대해 다소 안 좋은 소식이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이제 디인포메이션에서 이건 8월 2일자로 나온 보도였는데요. 이제 엔비디아의 새로운 반도체가 계속 지연을 겪고 있다. 고객사들이 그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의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또 최근 11월 17일에는 블랙웰 반도체가 발열 이슈를 겪고 있다라는 내용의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 개발 과정에서 모든 게 순탄치만은 않았었고 설계를 변경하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좀 난관이 있었던 만큼 이런 어떤 하나하나의 이슈들이 블랙웰의 생산 계획이나 뭐 판매 계획에 있어서 좀 차질을 일으키는 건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가 좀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엔비디아는 되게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면서 나섰는데요. 젠슨 황 CEO는 블랙웰 생산은 현재 최대로 가동 중이고 기존에 제시한 로드맵 달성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가오는 4분기 동안 이거를 생산하기 시작해서 차년에는 양산까지도 이루어갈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심지어 오히려 블랙웰 반도체에 대해 이전 분기에 전망했던 것보다도 생산량이 더 많다라면서 자신감을 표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요가 더 강한 상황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수요가 얼마나 강한지 좀 단적으로 과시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제 젠슨 황 CEO는 공급망 기업들이 굉장히 노력해주고 있다라고 거듭 강조했는데요. 현재 워낙 데이터 센터 수요가 높다 보니까 필요한 수량만큼 부품과 소재를 확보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콜레트 크레스 CFO의 경우 이제 블랙웰 양산 과정에 엔비디아 매출 총이익률이 70%대 초반으로 하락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그러나 2015년 하반기에는 충분히 회복할 수 있을 거다라며 또 양산 계획에 대해서도 차질이 없다라는 걸 거듭 강조했는데요. 여기서 말한 이 70%대 초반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이냐라고 묻는 질문에는 한 71%에서 72.5% 사이 정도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70%대 초반도 결코 낮은 매출 총이익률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한 블랙웰을 통한 매출 전망은 수십억 달러 수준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사실 이 several billion dollars 좀 다소 모호한 표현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블랙웰 반도체가 얼마나 팔릴 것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된 어떤 수치를 제시하지 못하는 거는 약간 아쉬운 부분으로 보여요.
특히 이제 생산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고 계속해서 수요가 강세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얼마 정도의 돈을, 얼마 정도의 매출을 이를 통해서 발생시킬 수 있을 것인지 제시를 해줬으면 더욱 좋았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는 AI 산업에 대한 전망인데요. 아무래도 엔비디아라는 기업 자체가 AI 산업 전체의 어떤 powertrain으로서 역할을 하잖아요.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들이라면은 뭐 너나 할 거 없이 엔비디아의 인프라를 사용하고 있으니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그만큼 앞으로도 AI 산업이 꾸준히 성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AI 산업이 성장하지 않으면 자신들의 반도체를 사줄 기업들도 없어지니까요. 이런 맥락에서 젠슨 황 CEO는 AI 산업의 발전에 대해 굉장히 낙관적인 그런 견해를 내비쳤는데요. 특히 컴퓨팅에 있어서 굉장히 근본적인 어떤 변화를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변화란 무엇이냐? 기존의 어떤 CPU 기반의 코딩으로서 우리가 컴퓨팅을 하던 것을 이제는 전부 다 GPU 기반의 머신러닝으로 전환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전환은 이미 업계에서는 널리 퍼졌다, 이렇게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젠슨 황 CEO는 이것이 데이터 센터의 현대화다라고 이제 명명하면서 이 현대화 과정은 앞으로 수년 동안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쉽게 말해 앞으로 수년간은 자신들의 고객사들 뭐 수요 계속해서 짱짱할 거고 자신들이 제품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 없을 거다, 이렇게 과시를 한 셈입니다. 애널리스트의 질문에 대해서도 젠슨 황은 어떤 digestion period, 그러니까 주문을 소화하는 시간 같은 게 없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주문에 있어서 조금의 지체도 없을 거고 그냥 계속해서 수요 강세가 있을 거고 생산은 족족 제품을 팔려 나갈 거고 그런 상황이 앞으로 뭐 몇 개 분기, 길게는 수년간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보았어요. 실제로 그도 그럴 것이 뭐 생성형 AI 앱만 해도 벌써 이미 수십 가지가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수백 개의 기업들이 AI native로 이미 설립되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하고 대표적으로 빅테크들의 경우만 보아도 그들의 자본 지출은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마지막으로 그냥 짤막하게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 짚고 넘어가 볼 건데요. 이제 블룸버그에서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컨퍼런스 콜 과정에서 젠슨 황 CEO는 여러 파트너사의 이름을 언급해가면서 AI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젠슨 황 CEO는 SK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언급을 했지만 삼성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을 놓고 이제 최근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특히 AI 반도체에 사용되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최근 SK 하이닉스에 다소 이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어떤 삼성전자에게 있어서 도전적인 산업 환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AI를 훈련시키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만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한 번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는, 즉 대역폭이 넓은 그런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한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SK 하이닉스가 시장을 선점한 것이 오늘날에 와서 굉장히 빛을 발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도 또 SK 하이닉스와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은 앞으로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지, 또 그 가운데서 삼성전자의 위치는 또 어떻게 변화될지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 발표 내용 간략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어떤 면에서는 딱 기대대로 나왔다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미 매출 잘 나올 것, 수익성 잘 나올 것 모두가 알고 있었고, 그 알고 있었던 것보다도 조금 더 잘 나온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었고, guidance도 상당히 준수하게 제시를 했고, 뭐 여러모로 이제 기분 좋았던 그런 실적 발표 내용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엔비디아에 걸려있는 시장의 기대는 정말 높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실적을 내놓고도 주가는 도리어 떨어졌다니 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다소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엔비디아가 앞으로는 또 어떤 식으로 사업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갈지, 또 지금의 성장세를 앞으로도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을지, 나아가 현재 엔비디아의 가장 큰 성장 동력으로 꼽히고 있는 이 블랙웰 반도체가 앞으로 어떤 성과를 낼지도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